자, 그만하시고요. 예. 아, 그리고 <clears throat> 그만하시고 그 뭐야. 아, 지금 뭐 감정 뭐가 지금 뭐 이 감정이 탁 오르고 막 그러는 게 없어 지금. 아, 지금 컨텐츠 중인데 지금 전화하는 거는 민폐야. 확 민폐라고 생각을 해. 민폐고, 이번 주 제가 일정을 조금 말해주자면은 일단은 내일 이제 오늘이지 이제 12시 지나서 오늘 저녁에 이제 배사관이 있어요. 배사관. 저희 집에서 이제 철구, 연보성, 파이, 저 이렇게 해가지고 4명이서 이제 배사관 오늘 일정 오늘 그러니까 오늘 방송 일정 말고 일단 오늘 저녁 방송 일단 큰 거 하나 있고, 큰 거 배사관 이제 얘 오디션 봤으니까 1회지. 1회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일요일에 또 컨텐츠가 있어요. 이제 남교수의 우결대학교라고 이제 하나 이름을 지었는데, 우결대학교. 우결사관학교라고 해도 되고 우결대학교로도 해도 되는데, 요즘 아프리카에서 솔직히 썸이네 우결이네 하는 커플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제 방송을 이제 보시고 제가 우결 장인으로서 조언을 해주고 건강한 우결이 아프리카에 정착될 수 있도록 이제 이어주거나 아니면 판결을 내려주는 그런 방송을 이제 한 주에 한 번씩 또 가져갈 예정인데, 혹시 커플이나 우결 중인데 싸웠거나 고민이 있거나 제가 모르면 좀 제보 좀 해주세요. 제보 이제 메일 주소 있으니까 카톡도 좋고 이렇게 하는 거 있으니까, 아니면 혹시나 BJ분들이 직접 신청해 주셔도 좋아요. 그래서 일요일날 있습니다. 일요일날 있어요. 일요일날 누군지는 일단 말씀 안 드리고 일요일날 있습니다. 목요일날 오늘 배사관 있고 일요일날도 있어요. 네. 뭔 말인지 아시죠? 전화 잘하라고 하시는데 전 잘해요. 네. 우결사관학교가 좋냐, 우결대학교가 좋냐, 이름이. 어? 우결대? 아, 그리고 또 보미님이랑 또 봉주랑 또 만나더만. 아, 지랄 족지랄들 하고 있다 진짜. <clears throat> 금요일도 컨텐츠 있다며. 금요일날?
우결대 가자. 우결대. 사관학교라는 명칭은 너무 많이 써서 식상하니까. 금요일날 뭐 있다 그랬지 내가? 아, 박민정. 그리고 박민정 민정님한테 연락이, 민정님 공지 올렸던데 12월 23일날 오란다. 합방하고 싶으면 오란다. 가야지 내가. 그 민정님이랑 그 12월 23일날 내가 거기 가가지고 그 방송 있어. 야방으로. 야방으로 있고, 다시 한번 또 말하자. 12월 8일날 모모노기 카나님 있고, 또 누구 뭐 있지? 요즘에 야방을 많이 안 나가서 금요일에는 아마 야방 나가지 않을까 싶네. 야방. 월초고 나발이고, 뭐 야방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 아, 12월 6일날 아뮤소 공방도 있고. <clears throat> 아, 그리고 또 하나 있어. <coughs> 또 하나 뭐가 있냐면은, 그 연락이 왔어. 누구한테 연락 왔냐면은, 사진이 작어 이렇게. 아, 보여줄게. 사진 기다려봐. 이 사람. 야방에서 그때, 야방에서 누구냐, 이게 한국말 잘하는 외국인. 난, 모델. 나한테 연락이 왔어. 연락이 왔어. 연락이 와가지고, 뭐라고 하냐면은, 통화 지금 되려나? 다시 한번 나오고 싶대. 보통 한번 해볼까? 인스타에 올렸더라고? 인스타에 올렸어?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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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엠마?
네.
엠마.
야.
야, 뭐해?
잘 거예요.
잘 거예요?
네.
아니, 그, 뭐야. 방송 왜 갑자기 또, 나 지금 방송 중이야, 방송 중.
아, 방송 중? Hello, everybody.
근데 그, 언제 시간 된다는 거야?
다음 주 지금 강릉에 있어서요.
강릉에 왜?
강릉 모델하우스 일하고 있어요.
모델하우스? 거기서 뭐
네, 연습 한번 연습.
연습?
아니요, 일하고 있어요.
아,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뭐 무슨 일 하는데? 뭔 소리야 얘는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잠시만. 잠시만. 그거 뭐요?
연수? 안내? 아, 모델하우스에서 일하고 있다고?
아, 아니. 네, 안내 데스크.
아, 안내 데스크에서. 아, 그러면 엠마랑 누구랑 나올 거야?
이야.
친구,
엠마 and 엘린 and 미란다.
어?
친구.
친구 누구? 그 네 명 중에서, 네 명 중에 친구 있을 거 아니야?
그때 친구. 네 명 뭐야? 네 명 아니었어요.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오? 세 명? 다.
어.
아마? 다. 미란다 and me and 엘린.
미란다.
네, 엘린.
엘리?
엘린.
엘린?
엘린.
엘린 나온다고?
네. 네.
뭐 아무튼 누군지 모르겠고 아무튼 그러면은 다음 주 언제쯤 괜찮아? 일요일, 월요일? 월요일 바로 돼?
일요일, 월요일? 아, 월요일 돼요. 월요일 좋아요.
월요일도 돼? 화요일도 되고?
네, 월요일. 화요일, 월요일, 화요일 제일 좋아요. 응.
아, 알았어, 알았어. 뭐든 상관없는 거지?
네. 뭐든, 아, 상관없어요.
뭐 알았어. 그러면은 그때 봐.
야, 그때 봐요. 바이바이.
바이. 끊을게. 어, 니가 끝내. 응. 아니 일단은 헬파티가 될 수가 없는 이유가 얘가 한국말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소통은 일단 기본적으로 다 되고 지가 나오고 싶다고 그러는데 재밌어서 엠마 진짜 이쁘지. 아, 엠마랑 좀만 일찍 일찍 만났더라면. 아, 더 일찍 만났었구나. <clears throat> 뭐라고? 뭐라고? 뭔 말이야. 아니 이쁘긴 이쁘잖아 엠마. 엠마가 제일 이쁘지 않았나? 거기서? 네 명 중에서? 넌 작아서 안 돼. 그 정도는 아닌데 얘네 동네 애들한테는 잽이 안 되긴 하지. 얘네 동네 애들한테는. 아니 모르지 그거는. 아니 모르지. 아 모르지. 아 무슨 남구삼이야 남구삼은.
하나 둘 셋 하면 손가락으로 자기 이상형 뽑는 거. 오케이? 둘 중에 누가 마음에 드는지 이렇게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그나마 본인 국적에서 우리나라 보면은 사람 같지 않겠지만 그나마 한국에서 봤을 때 그나마 둘이 뽑자면 초이스.
그렇지 그렇지. 뽑자면 자, 초이스.